네, 오늘은 오랜만에 방구석에서 즐기기 좋을 넷플릭스 추천 예술 관련 프로그램 top three 추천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출발해보면 첫 번째는 바르다가 사랑한 얼굴들이란 다큐멘터리인데요. 프랑스의 원로 영화 감독인 아네스 바르다라는 분하고 젊은 사진작가이자 그래피티 아티스트, 벽화가로 유명한 제이알이란 분이 함께 협업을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그 과정을 다 볼 수 있는 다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프랑스의 여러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마을의 사람들이나 다양한 직업인들을 만나서 그들의 얼굴을 사진으로 기록하고 그걸 또 마을의 벽화로서 제시해주면서 원로 작가와 젊은 동시대 작가의 상상력의 교류를 만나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더불어 예술가들이 어떻게 또 공공미술로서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가, 이런 프로젝트의 진행 과정 보는 맛이 굉장히 있는 것 같습니다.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예술 관련 프로그램 원한다 하면은 보시기에 괜찮을 것 같으니까요. 참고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로 추천드릴 프로그램은 블로잉 유리 아트 서바이벌이란 티비 프로그램입니다. 다큐 같은 개념보다는 예능에 더 가까운 프로그램인데요. 몇 년 전에 아트스타 코리아라고 해서 한창 서바이벌 프로그램들 유행할 때 예술가들 이렇게 모아놓고 일정 기간 주고 재료들 자유롭게 쓰라고 한 다음에 같은 주제에 대해 작품 뽑아내고 심사해서 최종 일 인을 가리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. 사실 좀 논란이 되긴 했었죠. 짧은 시간 안에 예술을 만들려면 회화나 조각같이 클래식 예술 방식 선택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불리했고, 개념 미술이나 퍼포먼스 하시는 분들이 훨씬 유리했기 때문에 좀 이슈가 됐었습니다. 근데 지금 추천드리는 프로그램은 아예 초대형 유리 공방 하나를 빌려놓고 거기에 열 명의 유리공예 작가들만 모은 상태로 일정 기간 동안 똑같은 주제에 대해 똑같은 유리란 재료로 서로 어떤 공예 예술품을 펼쳐서 보여주는가, 요걸 또 심사하면서 일 인을 뽑아내는 그런 프로그램이라서 한 편당 이십 분 정도씩 되어 있습니다. 뭔가 너무 막 심오하게 이렇게 오랜 시간 투자하지 않고 이렇게 재미있는 예능처럼 미술 관련 프로그램 보고 싶다 하신다면 유리공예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또 볼 수 있기도 하고요. 또 되게 감각적인 작가들이 많이 나와서 아, 유리공예도 이렇게 예술이 될 수 있구나, 요거 경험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요걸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.
We need to be blown away.
자, 마지막 세 번째로 추천드릴 영상은 무빙아트라는 다큐멘터리입니다. 유명 촬영 감독으로 또 알려져 있는 루이 슈워츠버그라는 분께서 전 세계의 아름다운 대자연을 영상 작품으로서 남긴 건데요. 예술가가 참여해서 자연에 무언가를 만드는 개념이 아니고요. 자연에 있는 그 자체 아름다움을 그대로 뽑아내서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또 감동을 줄 수 있나, 그 자연의 아우라를 전달하는 영상이 있더라고요. 이게 시즌 쓰리까지 나와 있는데 이것도 한 이십 분 정도씩 되어 있어서 하나씩 틀어놓고 그냥 힐링하듯 편안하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제 추천은 시즌 삼 일 편에 타이티 있습니다. 고갱이 그렇게 타이티를 좋아해서 타이티에 가서 쾌락의 집을 짓고 살았다고 하죠. 근데 영상 보면 아, 고갱이 매료될 만큼 대자연과 순수함이 살아있는 곳이구나 라는 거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던 편은 제일 마지막 자연의 패턴이라는 편이 있는데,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다양한 곳에 우주처럼 느껴질 법한 나레이션이나 텍스트 같은 게 아예 없습니다. 그냥 영상 자체로 보여주는 거라서 집에서 즐기는 영상 작품이라고 생각하면서 한 번쯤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재미있게 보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리며 오늘 준비한 넷플릭스 추천 예술 프로그램 top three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